네, 안녕하세요. 방금 전 아이폰 5S를 받았기에 급하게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별건 없고요. 그냥 iphone 5S Gold 어떻게 생겼나랑 그런 걸 한번 알아볼까 합니다. 왜냐면 처음으로 예약 개통을 해봤기 때문에 떨리는 마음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찾아가는 서비스로 에스케이티에서 직접 방금 기사분이 오셔서 전달해 주셨고요. 기사분 말에 의하면 이제 센터 처음 개통 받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올려드리려고 아이패드로 촬영 중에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제가 쓰고 있는 프라다와 갤럭시 S2였고요. 이제 갤럭시 S2는 쓸 일이 없겠죠? 버리고요. 지금 보시는 제품이 아이폰 5S고요. 박스는 언제나 그렇듯 애플만의 그런 스타일입니다. 저는 애플 아이패드라든지 맥북 유저이긴 한데 아이폰은 처음 써보는 거라, 근데 아이팟 터치나 비슷한 것 같아요. 보시면 5S 골드입니다. 이쁘네요. 촌스럽다, 중국인들이 쓸 것 같다 이렇게 말들을 많이 했지만 보시면 이쁩니다. 따로 할 말이 없네요. 제조연월이 October 2013년 10월에 만들어진 제품이고요. 한번 켜보겠습니다. 저는 다른 분들처럼 리뷰할 때 폰을 던진다거나 이런 용기가 없기 때문에 정말 솔직하게 평소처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노 칩은 유심 칩은 방금 전에 기사분께서 직접 넣어주셨고요. 제가 할 줄을 몰라서 나노 칩 방금 전에 했었고, 켜졌네요. 한국어로 세팅을 해보면 대한민국이고요. 아이고, 이게 아닌데요. 비밀번호는 잠깐. 와이파이를 잡았고요.
위치 서비스 처음이니까 활성화 한번 해보고요. 제가 깜짝 놀랐네요. 아이폰은 처음이라서 네, 똑같네요. 다른 것들이랑. 그냥 보시면 디자인만 한 번 더 보시기 바랍니다. 네, 대략 이런 느낌이구나. 굉장히 가볍고요. 제 생각에 역시 애플답구나 하는 그런 디자인이고, 갤럭시 S2랑 비교해보면 두께라든지 무게 쪽에서 보면 더 얇고, 네, 가볍고요. 크기는 비슷한 것 같네요. 네, 앞으로 저의 넘버원 휴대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 번 더 보시고요. 네, 일단 개봉기를 여기서 마치고요. 나중에 좀 더 자세한 리뷰는 사진과 함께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